네, 안녕하십니까. AP투자연구소 우일랑 전략팀장이라고 합니다. 예, 오늘, 어, 제 영상을 처음 보시는 분들 위해서도 제가 영상을 남겨드리고 있어서 기존의 제 영상과 내용적인 부분에서 상당히 많은 부분을 일치할 수 있다라는 점 말씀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제 영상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은 전체적인 숲을 보면서 투자하는 것을 권유해드리고 있어서 종목의 개별 이슈가 터지고 있지 않다면 시황을 중점적으로 풀어서 말씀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주식은 언제까지나 전체적인 시장의 분위기를 파악하시면서 투자를 하셔야만 일일 일비하지 않고 건강하게 오랫동안 하실 수 있기 때문이고요. 그리고 기술적인 측면에서는 주가의 갑작스러운 변동에 따라서 제 기술적 분석도 변동될 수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어디까지나 참고용으로 봐주시면 대단히 감사드릴 것 같습니다. 오늘 증시 꼬라지가 잘 가다가 예, 지금 중국 때문에, 이 중국 때문에 예, 꼬라지가 말이 아닙니다. 어, 일단은 개인분들께서 코스피 코스닥에서 양매수로 이제 코스피에서 이 매수로 전환을 시켰어요. 그리고 외국인들 좀 많이 팔고 있죠. 선물까지 좀 팔고 있습니다. 원래 선물도 한 칠천억 원 가까이 매수를 해주다가 좀 줄인 거거든요, 매수폭을. 근데 금투 같은 경우는 계속해서 담아주고는 있어요, 현재. 예. 그리고 비차익 매수도 마이너스, 원래 마이너스긴 했는데 그 폭이 좀 더, 예, 과해졌습니다. 그리고 차익 매수 역시, 어, 양수 뜨고 있지만 이 폭이 많이 줄어들었어요. 중국 증시가 개장을 함과 동시에 국내 증시 좀 잘 흐르다가 하락 반전을 한 거거든요. 중국이 문제예요. 중국. 얘네가 문제예요. 얘 중국, 얘 코로나, 코로나 원산지. 이놈의 새끼들. 중국. 중국만 아니었으면 모든 게 괜찮았습니다. 자영업자분들 지금 문 잘 열고, 예, 일 열심히 하셨을 거예요. 코로나만 아니었으면. 코로나만 아니었으면 모든 게 괜찮았을 겁니다. 중국이 문제예요. 중국 개장하기 전에 저희 증시 잘 갔어요. 개장과 동시에 딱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소름 돋아요, 아주. 얘네들. 아주 그냥. 아, 참. 일단은 휴마시스 관련해서 가지고 왔죠, 제가. 오늘 일 점 이구 퍼센트 정도 상승을 하고 있는데 외국인들은 좀 팔고 있습니다. 어, 어제 같은 경우는 네, 종가가 예, 오 퍼센트 정도 상승을 해서 마감한 부분이고, 오늘 최고가가 이제 오늘도 오 퍼센트 정도 상승을 했는데 지금 일 점 오오 퍼센트 정도 예, 상승 중이죠. 어, 휴마시스 관련해서 뭐 뉴스가 있기는 한데, 베트남에서 이백이십억 규모 예, 코로나십구 항원, 항원 키트 추가 공급이 된다라고 하는 예, 부분이 있고요.
그리고 그 식약처 에스디바이오, 예, 휴마시스 코로나십구 자가검사 키트, 예, 정식 허가 심사 착수. 호재이긴 하죠. 예, 호재입니다. 어, 지난 이십삼 일에 식약처 정식 허가를 위해 변경 허가를 신청을 했고, 식약처는 검토에 이제 착수해 육십 일 이내에 처리할 방침이라고, 예, 말을 했습니다. 예, 육십 일. 그리고 식약처는 바이오 기업 래피젠의 코로나십구 자가검사 키트를 지난 십삼 일 정식 허가를 한 부분이 있고요. 좀 내려보면은 이제 지금 유전자 그 뭐야 델타 변이, 예, 델타 변이가 국내에 확산되면서 무증상 감염 여부를 확인하거나 사람들이 붐비는 예, 피씨알 검사 장소 방문을 꺼리는 사람들이 사이에서 자가검사 키트 수요가 예, 급증하고 있다. 좋은 호재적인 부분이죠, 휴마시스한테는. 예, 근데 차라리 그냥 코로나가 없어져 버렸으면 좋겠는데, 없었으면은 뭐 코로나 이거 휴마시스로 인해서 손해보는 사람도 없었을 거고, 예, 뭐 물론 수익 보는 사람들도 많겠지만, 뭐 이런 호재적인 부분이 있어요. 근데 휴마시스가 뭐 상승을 솔직히 상승한다라고 보기 어려워요. 이 박스권 안에서 움직이는 거는, 예, 여기 안에서 이제 단타 치실 분들만 단타를 치면서 이제 수익을 내시는 거지, 솔직히 추세적으로 봤을 때는 애매한 상황이긴 합니다. 제가 지난 영상에서도 남겨드렸다시피 여기에서 매물대를 형성시켜야 돼요. 지금 이 구간에서 매물대를 형성시켜야 됩니다. 떨어지든 올라가든 뭐 상관이 없어요. 여기에서 매물대를 형성시켜서 another level에서, 예, another level에서, 예, 레벨업이 된 상태에서 주가가 움직여야 된다. 어, 지금 뭐 이 시점에서, 이 시점에서는, 예, 그 코로나 확진자 수가 엄청나게 천팔백 명대로 막 이렇게 급증함에도 불구하고 증가하지, 예, 상승하지 못했어요. 휴마시스는 이미 고점 구간이었기 때문에. 예, 이때 세력의 심리는 올려줄 이유가 없다. 그리고 이제 이날 칠월 이십이일 목요일 이날 오후에, 어, 장이 끝나고 시간에 상한가를 갔습니다. 휴마시스가. 예, 브라질 대규모 공급 계약 체결 공시와 함께. 그리고 그 다음날에 십삼 퍼센트의 갭을 띄우고, 예, 십 퍼센트 하락을 해서 삼 점 사구 퍼센트 하락 상승을 해서, 어, 만 구천삼백 원에서 마무리가 된 상황이고, 그리고 추가적으로 흘러내렸어요. 그리고 어제자 뉴스 이십칠일 베트남에 예, 이백이십억 원 규모 코로나십구 항원키트 추가 공급한다라는 소식과 함께, 예, 좀, 예, 괜찮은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이거는 뭐 솔직히 뭐 상승이라고 보기도 애매하고, 그냥 이 구간에서 이어져야 돼요, 주가가.
지금 이런 모멘텀으로 주식이 이 휴마시스라는 주가가 상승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면 안 됩니다. 이런, 이런 걸로는. 이거는 과거서부터 꾸준하게 있었던 거예요. 이거는. 뭐 옛날? 뭐 이때? 이때면 몰라. 이때면 한창 바닥 기고 이제 어, 코로나십구가 판에 치기 시작하기 전, 그, 그때 그 완전 이제 뭐 우한, 우한 지역 뭐 다시 올, 올 셧다운 막 이런, 이런 게 많았으니까. 이, 이 당시에 만약에 이런, 이런 공시가 뜬, 이런 뉴스가 뜬다? 이런, 이, 이때도 이런 뉴스가 떴기 때문에 크게 많이 상승을 했어요. 하지만 지금은 이미 반영이 돼서 주가가 많이 오른 상태이기 때문에 이런 거에 대해서는 별 그런 게 없다. 움직임이 미미하다. 다들 아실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중점적으로 보시기보다는 여기에서 매물대를 형성을 하고 좀 두께감이 있어야 돼요. 매물대가 두께감이 있어야지 어, 좋지 못한 이슈에 있, 뭐 그냥 여기에서 좀 횡보를 좀 해야 된다. 예. 어, 휴마시스 주가가 여기에 걸맞는 상태가 될 때까지 기다려야 된다. 여기에서 횡보가 되면서. 예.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어요. 왜냐면 수급이라던가 전체적으로 좋지는 못해요. 수급 현황이. 그래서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좀 상승을 해주고 이 박스권 안을 좀 지켜준다고 한다면 예, 더 추가적으로 상승 충분히 가능하지 않을까. 이제 여기가 바닥이 되는 거죠. 여기는 이제 지하실이 되는 거고 basement가 되는 거고 여기가 이제 어, 그라운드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 그라운드에서 이 레벨에서 이제 한 단계 더 점프할 수 있는 그런 이제 모멘텀, 강력한 모멘텀이 터진다면 예, 추가적으로 상승할 수 있는 부분이고, 어, 코로나십구 말고도 굉장히 이제 뭐 지금 현재로서는 바이러스가 코로나십구밖에 없지만 앞으로 또 어떤 바이러스가 나올지 모르죠. 솔직히 코로나십구로 끝난다고 누가 장담할 수 있겠습니까? 코로나십구 나오는지 누가 알, 알고 이거 투자를 했나요? 아니죠. 예. 그런 식으로 좀 접근을 하시면 예, 여기서 일일일비 안 하시고 예, 앞으로 미래를 보면서 한번 좀 지켜보실 수 있지 않을까, 예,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음, 지난 영상에서 많이 나, 그 말씀드렸던 부분이 뉴스에서 나온 부분이라서 지난 영상도 참고해 주시면 네, 대단히 감사할 것 같습니다. 예, 제가 말했던 부분을 예, 비슷하게 말을 하고 있, 있네요. 지금 이 뉴스가. 예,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예, 그리고 저희 에이피 예, 투자연구소 네이버에 검색을 하시면 네, 홈페이지 상단에 이렇게 링크가 뜹니다. 들어가시면 이제 그, 어, 저희 홈페이지, 저희 투자연구소에, 에이피 투자연구소에서 이천이십일 년 무료 추천 종목 이렇게 클릭을 하시면 여기 실시간으로 댓글로다가 이렇게 올려드리고 있거든요. 무료 추천 종목들을. 오늘자 날, 오늘자 클릭하시고 쭉쭉쭉쭉 내려보시면 이렇게 소개 영상, 소개 이제 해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공지사항 무조건적으로 읽어보셔야 됩니다. 추천 받으시기 전에. 그리고 이제 미국 시황 어떻게 흘러갔는지에 대해서 브리핑 해드리고 있고요. 쭉쭉쭉쭉 쭉쭉쭉 내리시다 보면은 이제 예, 오늘 추천가 이렇게 나갑니다. 애니 능률. 예, 그래서 현재가 예, 만 칠천사백 원, 그래서 목표가 만 칠천구백 원, 손절가 만 육천오백 원으로 대응한다. 이런 식으로 예, 적게는 두 개, 많게는 세 개 해서 이렇게 이제 종목 추천 무료로다가 나가고 있는 부분이고요. 상승했다면 상승한 부분에 있어서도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예, 정말 하기 편해요. 소장님께서 해주고 있습니다. 실시간으로다가 아직까지도 이어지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테마주 검색기 완전 꿀이에요. 이거는 그 안드로이드 버전, 아이폰 버전, 윈도우 피씨 버전이 있는데 그 시장의 모든 테마를 한눈에 급등하는 테마주를 빠르게 시장의 주도주를 단번에 확인할 수 있는 예, 테마주 검색기입니다. 예, 주식을 처음 접해 도움을 받고 싶으신 분, 주식의 포트폴리오가 쏠리는 경향이 있으신 분, 테마주 리스트를 한눈에 보고 싶으신 분들, 진짜 완전 이거 획기적인 거예요. 이거만큼 꿀인 거 없습니다. 진짜로. 테마 강도, 실시간 차트, 테마 분석, 뭐 실시간 테마 순위 다 올려드리고 진짜 너무 편해요. 한번 예, 어, 오래 걸린 것도 아니고 돈 드는 것도 아니잖아요. 그래서 예, 다운 한번 받아보시면 정말 도움이 많이 되기 때문에 이렇게 예, 영상 올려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